어, 성경 곳곳에 보면 인생의 통찰력들을 주는, 어, 인생의 통찰력을 주는 어떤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인생을 나그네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이 땅은 잠시 우리가 사는 곳이고 우리가 가야 할 진정한 어, 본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본문에서도 그 인생의 통찰력을 주는 한 단어를 본문 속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그게 광야입니다. 광야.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그 광야가 어떤 땅인지 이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그러니까 광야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신비로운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광야 앞에 서보면 막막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광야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냐면 여기가 거기 같고요, 거기가 여기 같습니다. 그러니까 방향을 잃고 방황하는 땅이 광야입니다. 또한 환경적으로 보면 낮에는 불볕더위가 있고 밤에는 얼음장과 같은 추위가 있고, 그러니까 맹수의 위협까지 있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광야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광야길을 걷는데 아마 굉장히 당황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앞전에서 경험했던 사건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광야로 집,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일은 홍해를 건너는 일입니다. 앞에는 죽음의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전차가 쫓아오고 마치 도관에 든 쥐처럼 갇혀버렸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그 바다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구원의 경험입니다. 애굽을 완전히 끊어내는 감격이고요. 또한 노예 생활을 완전히 끊어내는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다시는 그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도록 바다의 길을 내시고 건너게 하시고 그 바다를 닫으셨습니다. 그래서 소고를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어요. 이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 걸었을 때 어떤 길을 예상했을까요? 이제 종생활로 고생도 했고 죽음의 순간도 잘 넘겼으니까 이제는 꽃길만 걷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꽃길이 아니라 광야길입니다. 광야길이 어떤 길이냐면 여기 지금 수르 광야라고 하는데 수르라고 하는 길이 바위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들이 걷고 있는 땅은 돌이 가득하고 바위로 가득한 땅입니다. 맨 땅이라고 해도 하루를 걷기를 힘든데 불볕더위가 있고 얼음장 같은 추위가 있고 어디로 갈지 막막해야 하는데 계속 바위길을 끊임없이 걸어가는 거예요. 그 길을 아마 삼 일 동안 걸었으니까 아마 고난의 행군이었을 겁니다.
지금 그 거친 길, 그 광야 같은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걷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는데, 삼 일 동안 죽을 고생해서 갔는데 그들이 물을 얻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밥은 하루 이틀 굶어도 괜찮은데 물을 안 마시면 탈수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몸의 한 칠십 퍼센트가 물이니까. 그러니까 이 백성들의 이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했을까요? 삼 일 동안 걷는데 거친 길을 걷고 물을 얻지 못해서 탈수 현상이 일어나고 거, 그런 아마 거대한 좀비 떼와 같았을 겁니다. 그 제가 군대에서 물이 없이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이제 철책 같은 거 지키다가 내려와가지고 천이백 고지에서 이제 군 생활을 했는데요. 그, 그 고픈, 높은 어떤 그런 천이백 고지에서 군 생활을 하면요, 사람들이 다 꾀죄죄해 보입니다. 꾀죄죄해 보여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식구할까요? 지하수를 이제 끌어다가 쓰는 거예요. 지하수를 끌어다가 그 백 톤짜리 물탱크에다가 물을 받아놓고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마 그 고지가 높다 보니까 낙뢰가 많이 칩니다. 낙뢰가 많이 치는데 하필 그 심정, 백 톤짜리 심정이 낙뢰가 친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식판에다가 비닐로 먹고 씻지도 못하고 계속 이런 생활을 하다가 이제 주일날은 이제 목욕하고 씻어야 되니까 큰 트럭 타고 연대 가서 목욕하고 그런 생활 하다가 그 이제 이 주 만에 이제 이제 백 톤짜리 물을 고쳤는데 다시 낙뢰만 치면 거기만 맞는 겁니다. 왜 거기만 맞는지 모르겠어요. 거기 만나가지고 하다 보니까요, 살아도 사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고생 안 하다가 고생해보니까 그냥 참 물만 있어도 그냥 샤워하게 되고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듯 물이 없다라고 하는 거, 근데 이거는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삼 일 동안 없는 상황에서 기진맥진해서 그 걸어가다가 그토록 원하던 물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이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너무나도 원하던 물입니다. 그 물이 아마도 우리를 살려주는 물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허겁지겁 마셨는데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러니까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을 쓰다라고 해서 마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요, 보통 살아가면서 이런 경험을 합니다. 너무나도 원하던 일이에요. 너무나도 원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경험해보니까 그 사람이 나에게 고통을 주는 거죠. 내가 원하던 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일에 달려들었어요. 근데 그 일이 나에게 슬픔과 아픔을 주는 그런 인생길에서 경험하게 되는 마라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라까지 오는데 이상한 점을 한 가지 발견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따라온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치 고장난 그 내비게이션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종종 우리도 하나님께 실망을 합니다. 하나님, 왜 우리가 그 사람 만나야 되나요? 왜 내가 그 일을 경험해야 되나요? 분명 믿음의 길을 걸어왔는데 상처가 깊어지는 경우가 있더라는 겁니다. 요나 선지자처럼 내가 가고 싶은 길 가다가 광풍 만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왔는데 푸른 초장도 아니고 광야길 걸어가고 있고 잔잔한 시냇물 기대했는데 먹지 못하는 쓴물을 먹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인생을 걸어가는 이 만나와 같은 문제를 만날 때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마라를 만나니까요, 모든 백성들이 모세에게 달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를 하냐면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불과 삼 일 전까지만 해도 모세는요, 그 이스라엘의 구국의 영웅이었습니다. 모세 때문에 홍해를 건넜고요, 모세 때문에 큰 위기를 벗어났고요. 그 모세는 위그 영웅이었는데 지금 이 순간 영웅이 아니라 역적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이와 같은 훈련을 하시게 하냐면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려고 이렇게 훈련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는 하나님 보이지 않으니까 눈에 보이는 그 리더에게 원망과 불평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 광야와 같은 길을 걸어갈 때 이 원망이 우리에게 치명적인 독이 되는데, 원망이 우리를 어떤 길로 이끄냐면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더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여기 고린도전서 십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광야길을 철저하게 검증하면서 소개시켜 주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떤 사람이 원망, 원망하다가 멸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멸망했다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원망을 많이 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원망했고요, 마실 것이 없어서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은 사람이 없고요, 마실 물이 없어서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물론 그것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어렵게 만듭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죽은 사람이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성도와 교회는 불편하다고 죽지 않습니다. 불평하다가 죽게 됩니다. 인생의 마라를 만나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고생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나는 그 마라가 우리를 죽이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경험하는 불편함이 우리를 죽이지 않아요. 결국 무엇이 우리를 죽이냐면 우리 입에서 나오는 그 불신과 불평과 원망이 우리를 멸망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인생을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 마라와 같은 문제를 만나게 될 텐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을 모세가 잘 보여주는데 오늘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그러면 인생의 마라를 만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호와께 부르짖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보여준 모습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마라와 같은 그런 문제를 만날 때가 바로 기도해야 하, 기도해야 하는 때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마라를 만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 마라는요, 누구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라도 경험하는 거예요. 앉아 계신 성도님들, 서 있는 저, 누구도 예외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 마라와 같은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떠한 영적인 태도를 가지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원망하다가 멸망할 것인가, 아니면 모세처럼 부르짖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인가. 이것의 공통점이 뭐냐면 둘 다 목소리는 큽니다. 원망할 때도 보면은요, 조곤조곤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불같이 화를 냅니다. 부르짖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부르짖음이에요. 그런데 다른 점이 있는데 향하는 대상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원망하는 어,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문제를 만났을 때 모든 백성은 원망하는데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는데 한나입니다. 한나에게도 마라와 같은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들을 낳지 못하는 거죠. 근데 그 문제를 가지고 브닌나의 머리를 채를 잡은 것도 아니고 그 야속한 남편에게 원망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 기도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기도하는 하나님, 기도하는 한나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 나중에는 그 인생의 마라가 변하여 사무엘이라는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에 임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같은 상황인데 다른 반응이라는 거예요. 모세도 쓴물 안 먹었을까요?
마라의 경험은요, 모세도 똑같이 했습니다. 모세도 삼 일간 똑같이 거친 길을 걸었고요. 모세만 혼자 그 숨겨놨던 생수 먹은 게 아닙니다. 똑같이 쓴물 마셨고 똑같이 고통스러웠는데 누구에게서, 누구에게는 원망이 나오고 누구에게는 갈망의 기도가 나오다라는 거예요. 마라의 문제를 만나면 꼭 기억해야 됩니다. 원망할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 마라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것을 이 모세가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점은 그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주십니다. 모세에게 한 나무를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통의 시간을 통과해야 되고 마라를 뛰어넘어야 되는데 그러한 문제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그 해결책을 주시더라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구절을 보면 우리의 눈이 어디에 가 있냐면요, 크고 은밀한 일에 우리가 눈길이 가는데요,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죠. 근데 그 이런 건 누구나 원하는 건데, 그러나 이것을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고 크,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부르지, 부르짖기 전까지는 보려고 해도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보인다고 보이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표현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야 볼 수 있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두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그게 뭐냐면 모세라도요, 기도하지 않으면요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모세 정도 되면 그 엄청난 거대한 영적인 거장 정도면 딱 보면 딱 알아야 되는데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모세도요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요 보여주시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르짖어야, 기도해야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보여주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내가 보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깨닫는 것들을 붙잡을 때 그때 인생의 마라와 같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는 모세 말고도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왜 그 사람들에게는 그 나무가 안 보였을까요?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땅입니다. 그냥 나무, 나무까지만 있어도요 눈에 띄게 돼 있어요. 그런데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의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의 나무가 없는 게 아니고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기도할 때, 부르짖을 때 그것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죠. 그것을 모세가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나뭇가지를 쓴물에 던졌고 그랬더니 그 쓴물이 단물이 되었고 마실 물이 된 거죠. 그래서 그 삼 일 동안 목말라 있던 사람들이 다 마시고 다 살아나게 되는 그 물을 먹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라고는 설명할 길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마라의 고통 때문에 다 죽어가는 공동체였는데 그 기도하는 모세 때문에 다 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축복하기는 성도님들의 기도 때문에 자녀들이 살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도님들의 기도 때문에 가정이 살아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망하는 사람은요, 살리지 못합니다. 모세가 한 명이 부르짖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가지고 승부를 걸었더니 모든 사람이 살게 되더라는 겁니다. 가깝게는 그런 마라와 같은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죠. 우리 이웃일 수 있습니다. 마라 때문에 그 아파하는 영혼을 누가 살리냐면 부르짖는 한 사람이 살린다라는 거예요. 크고 은밀한 것을 보는 사람이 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그 기도를 통하여 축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합니다. 이 마라의 은혜를 경험했는데요, 쓴물이 단물이 되는 은혜를 경험을 하고 죽어가는 공동체가 살아나는 공동체의 은혜를 경험을 했어요. 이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되는 게 있는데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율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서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그러니까 이 마라의 은혜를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됐냐면 하나님은 치료하는 하나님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라는요, 누구만 경험하는 게 아니라 누구도 경험하는 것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마라를 경험하는데요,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눠지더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그냥 쓴 경험이요, 쓴 흔적으로 남는 거예요. 그냥 고생한 거죠. 그냥 고생으로만 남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쓴 경험이 은혜의 경험으로 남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당연히 영향력 있는 사람일까요? 은혜의 흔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비록 쓴 흔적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을 기도함으로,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경험한 사람, 그 사람이 은혜의 통로가 되고요, 그 사람이 살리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요한 분기점이 어디냐면 그 부르짖는 그 기도, 부르짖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죠.
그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시고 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원망거리가 아니라, 아 그냥 고생했네, 그 마라 생각만 하면 그냥 힘듦으로만 남는 게 아니라, 그 원망거리가 아니라 그 기도거리가 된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이뤄 가시는 거예요. 그 어떻게 일을 이뤄 가시냐면 엘림으로 인도를 하시는 거죠. 엘림이 어떤 곳이냐면 물샘 열두 개가 있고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오아시스입니다. 엘림은요, 시원한 생수가 흐르고요, 푸른 초장이고요, 쉴만한 물가입니다. 그런데 마라, 힘든 그 과정에서 그냥 고생땀으로, 고생으로 그냥 거기서 주저 있는 사람은요, 못 보는 거죠. 엘림으로 못 가는 거죠. 근데 힘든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어려움 가운데 있더라도 거기서 부르짖고 은혜로 일어나는 사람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엘림에까지 인도하신다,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저 맺습니다. 이 제가 인생은 광야니까 피할 수 없습니다. 그 인생길 걸어가는데 마라와 같은 문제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되는 게 있는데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 불평과 원망거리가 아니라 기도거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마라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자리까지 믿음으로 함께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